생존의 비밀이 저에게 더 깊게 다가왔던 이유는 원래 십 년 전에 나온 책이라고 들었어요. 근데도 지금 상황과 너무 잘 맞아 떨어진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작년 겨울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로 인해 최근에 생존의 비밀을 읽게 되었어요. 책을 읽으면서 제가 반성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동안 진리 공부와 수행을 꾸준히 하는 편이 아니었는데 한 문장 한 문장 읽으면서 지금까지 제대로 신앙하지 않았던 날들이 후회가 됐기 때문이에요. 상제님과 태모님께서는 인류를 살리시기 위해 직접 인간의 몸으로 강세하시어 천지공사를 행하셨는데 저는 계획을 세워도 매번 작심삼일에 제대로 그치지 않고 이어나가지를 못했어요. 도전해보면 조상님이 육십 년 동안 기도를 해도 자손을 못하는 자도 많을 만큼 사람 한 명이 태어날 때 정말 큰 정성이 들어간다고 하셨는데 그렇게 어렵게 태어난 몸이고 심지어 모태신앙에다가 가족신앙인데 잘 할 수 있는 환경인데도 나태하게 살아왔다는 게 많이 후회가 됐어요. 생존의 비밀이 저에게 더 깊게 다가왔던 이유는 원래 십 년 전에 나온 책이라고 들었어요. 근데도 지금 상황과 너무 잘 맞아 떨어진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지구온난화는 해가 갈수록 심해지고 있고 인류가 버거워하는 각양각색의 다양한 병들도 늘어나고 있죠. 책에서 글로만 읽었을 때보다 실제 일어난 현실은 더 생생하고 무섭게 느껴져서 심각성을 깨달았고 동시에 책 뒷부분에 소개된 내용만이 진짜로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이란 게 너무 피부로 느껴졌어요. 그래서 지나간 시간이 아깝기도 했지만 지금이라도 깨달아서 다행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이 책을 읽으면서 상제님께서 바라신 대로 이제는 행동할 용기가 생겼습니다. 몸에서 태을주 냄새가 나도록 읽으라고 하신 말씀이 신기하기도 했고 재밌게 느껴져서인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